시편기도를 주님께 스물여덟 번째 기도문 시편 구 편 십삼 절에서 십육 절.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방 나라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짐이여 자기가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셀라. 여호와 나의 주여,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친히 건져내신 주의 크신 은혜를 오늘도 기억하나이다. 나를 에워싸는 고난의 언덕과 이해할 수 없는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곤고한 나의 영혼이 주를 찬양하는 것은 주께서 먼저 나의 고통을 아시고 나의 인생 가운데 구원의 문을 여시는 자비와 긍휼을 베푸셨음이나이다. 오늘도 나의 영혼이 거룩한 산 시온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의 주를 기다리니 사망의 어둡고 음침한 골짜기에서 오직 주의 구원하심으로 거듭난 나의 영혼이 주께서 부으시는 새 생명의 능력으로 담대히 일어서나이다. 주를 경외하지도 아니하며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빠지고 스스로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린 자들로부터 주께서 친히 나를 건지시니 나를 둘러싼 악인들의 행렬이 끊어지고 악인들이 행한 일에 스스로가 얽히어 넘어지나이다. 주를 대적하는 악인들을 주의 공의로 심판하시어 여호와의 이름을 영영이 드높이시고 주의 크신 은혜로 나를 건지시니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여호와 되심을 나의 영혼이 선포하며 찬양의 제사를 올리나이다. 여호와 나의 주여, 죄와 사망에서 다음 세대를 친히 건지어내신 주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나이다. 다음 세대를 에워싸는 고난의 언덕과 이해할 수 없는 시대적 역경과 시련 속에서도 다음 세대의 영혼이 주를 찬양하는 것은 주께서 먼저 다음 세대의 고통을 아시고 친히 구원의 문을 여시었음이나이다. 오늘도 다음 세대가 거룩한 산 시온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거룩하신 주를 기다리니 시대가 불러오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오직 주의 구원하심으로 거듭난 다음 세대가 주께서 부으시는 새 생명의 능력으로 담대히 일어서나이다.
주를 경외하지도 아니하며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빠지고 스스로 숨긴 그물에 자기 발이 걸린 악한 세대로부터 주께서 친히 다음 세대를 건지시니 다음 세대를 둘러싸며 공격하는 악한 세대의 행렬이 끊어지고 악한 세대가 행한 악한 일들과 웅덩이에 스스로가 얽혀 넘어지나이다. 주를 대적하는 악한 세대를 주의 공의로 심판하시어 여호와의 이름을 영영이 드높이시고 주의 인자하신 은혜로 다음 세대를 건지시니 오직 하나님만이 다음 세대의 여호와 되심을 다음 세대가 담대히 선포하며 찬양의 제사를 올리나이다. 아멘.